빨리 계약하고 싶었는데 본의 아니게 좀 늦어져가지고 많은 팬분들이 그래도 걱정하셨을 텐데 개인적으로는 뭐 비시즌 기간에 제가 계속 해왔던 훈련이나 이런 거는 지장이 없어서 몸 상태나 이런 건 괜찮기 때문에 다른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신인 때 아무래도 입단했었던 팀이기 때문에 좀 감회가 새롭고요. 지금은 제가 어느 정도 연차가 쌓여서 고참으로 돌아와가지고 조금 무거운 책임감이 있습니다. 뭐 지금은 워낙 어린 선수들이 많이 뛰고 있고요. 제가 뛰었을 때는 많은 고참들과 롯데자이언츠 선배님들이 계셨는데 지금은 그때랑 좀 다른 어린 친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좀 재밌게 신나게 그 선수들이 잘 할 수 있게만 옆에서 선배 도와주면 좋은 성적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팬들
제가 좀 늦어졌던 게 아무래도 그런 제가 결정하는 게 좀 어렵기 때문에 좀 늦어졌던 결정이었는데 그래도 그 결정되고 나서 많은 팬분들이 아쉬워하셨지만 그래도 제가 선수 생활하는 데 있어서 많이 응원해 주신다고 하니까 제가 롯데자이언츠에서도 꼭 좋은 성적 나기를 분명히 lg트윈스 팬들께서는 바라실 거고 제가 야구하는 거를 오랫동안 보시는 걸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개인적으로나 팀적으로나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그 기운이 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도 지금 뭐 진행하는 롯데 팬분들께서도 우리 롯데자이언츠가 꼭 우승하길 그 기운을 좀 달라고 하시는데 분명히 롯데자이언츠는 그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잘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선수 생활을 롯데자이언츠에서 백업 생활보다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것 같다고 박준혁 단장님께서 그렇게 어필하셨고 저를 필요로 하셨기 때문에 제가 결정할 수 있었고 선수로서 제가 마무리를 좀 마지막으로 불태우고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결정하게 됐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말씀하신 대로 분명히 계약 조건이나 뭐 해외 연수까지 분명히 차 단장님께서도 말씀하셨고 구단도 그렇게 생각하셨는데 가장 큰 이유는 그것보다는 제가 롯데자이언츠 와서 팀으로서 선배로서 선수로서 마지막으로 더 기회도 많이 생길 것 같고 박준혁 단장님께서 저를 많이 필요로 하셨고 구단도 그렇게 생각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이적을 결심하게 됐습니다. 아직 뭐 구체적인 얘기를 뭐 나눈 적은 없습니다. 뭐 김태형 감독님께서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제가 아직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렸기 때문에 캠프 가면은 아마 말씀해 주실 것 같고 그리고 제 몸 상태에 따라 제가 어떤 포지션에 맞는 색깔인지를 감독님께서 판단하실 거기 때문에 지금 저희 내야수 선수들과 좋은 경쟁 해보려고 합니다.
안 그러면 2루 얘기 많이 하고 가셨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럼 2루 준비해야지 뭐. <laughs> 네, 한 번쯤은 제가 만나뵙고 싶었던 감독님이셨어요. 왜냐하면 어린 시절부터 김태형 감독님 멀리서 하는 그 팀의 색깔이나 감독님의 스타일이나 한 번쯤은 감독님 만나서 해보면 저랑 좀 맞는 부분도 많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렇게 말년에 만나가지고 한번 감독님이랑 감독님도 새로 오셨고 저도 새로 왔으니까 저도 많이 도와드리고 감독님도 저를 좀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딱히 그런 건 없고요. 제가 일단 전화했어요. 잘 부탁한다고. 그냥 새로운 팀에 왔고 또 선배들한테는 인사를 해야 되고 코치님들하고 전화를 돌려서 잘 부탁한다고 했는데 다들 하시는 말씀이 뭐 본인들이 더 잘 부탁한다고 하니까 서로 잘 부탁해서 <laughs> 좋은 시즌 만들어 가겠습니다. 같이 오래 하면 좋겠지만 좀 어떻게 쉽지 않은 결정이라 생각하고 있고요. 그래도 분명히 군대 가서 지금 저랑 생활하면서 군대 가서도 야구를 할 것이기 때문에 돌아와서 분명히 롯데자이언츠는 한동희 선수가 주축이 되어서 좋은 성적을 나야 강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짧은 시간이겠지만 같이 좀 생활하면서 동희의 이런 좀 개인적으로 바라봤을 때 좀 부끄러움 많이 타는 부분을 저랑 같이 생활하면서 조금 없애주고 싶습니다.
아, 어.
네, 제가 신인 시절 분명히 사직 야구장의 기운은 남달랐고요. 롯데자이언츠의 팬분들의 함성 소리가 아직도 생생하게 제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. 분명히 좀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하는데 빨리 만나서 우리 팬분들한테 야구장에서 인사드리고 싶습니다.